Hi, 루비입니다. 오늘은 와, 마카롱 밭이에요. 구독자 찬미님께서 마카롱, 직접 손수 만두 마카롱을 건네주셨습니다. <gasps> 감사합니다. <laughs> 직접 만든 마카롱이고 루아드 디저트라는 상호명으로 가게를 내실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 가게는 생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협찬이 아니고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선물임. <laughs> 마카롱은 바나나 우유, 리얼 다크, 초코 우유, 딸기 우유, 그린티 라떼, 리얼 크림치즈래요. 그리고 요거 쿠키는 요거는 두 개씩 주셔서 어제 제가 하나씩 밤에 먹었거든요. 요거는 초코칩, 얘는 얼그레이 초코칩, 그리고 이건 스쿱 쿠키 같은데 아직 먹어봐야 알겠습니다. 맛을. 뭐부터 먹지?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설마 리비야? <laughs> 와, 리비. 와. <laughs> 아, 그리고 음료는 아메리카노랑 라떼를 주셨는데 라떼를 먼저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라떼 따라 먹겠습니다. 이따가. 일단 마카롱. 코코 완전 쫀득쫀득하다. 완전 그냥 딱 초코우유 맛이에요. 진한 초코우유, 허쉬 초코우유 같은 맛이고 되게 쫀득하고 약간 수분감이 있어요. 있기는 한데 그래도 쫀득함도 잃지 않았어. 어, 너무 맛있겠잖아. 또. 녹차 맛. 녹차고 안에 이렇게 정, 음, 조그만 알갱이 같은 게 있잖아요. 처음에 씹을 때만 팝핑 같고 팝핑은 아니에요. 과자. 초코 과자. 이거 녹니 아이스크림 맛이야. <laughs> 그리고 다음은 이거. 얘가 뭘까?
얘가 꼬끄가 제일 쫀득해요. 진짜 쫀득쫀득하고 바나나 우유 같아요, 얘가. 얘는 버터크림 맛이 조금 나는? 바나나 우유 맛보다는 조금 더 진짜로 바나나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진짜 바나나를 그렇게 사랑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 다음 얘 혼자 보라색이네? 음. 얘는 꼬끄가 쫀득함이 거의 없이 이렇게 파삭파슬해집니다. 음, 얘는 누가 먹어도 크림치즈. 음, 씹다 보니까 쫀득하긴 하다. 근데 약간 크림치즈 필링에서 유분감인지 수분감인지가 많이 나와서 좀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진짜 필링이 그냥 센 크림치즈 같아요. 음, 이거는 초코 같은데 얘 아까 초코 먹었나 내가? 초코 우유를 먹은 거고 얘는 진짜 그냥 초코인가? 잘라볼게요. 얘는 생긴 게 아마도 다크초크. 안에가 진짜 진한 초코 가나슈인데 이 초코 가나슈도 쫀득하고 꼬끄도 쫀득해서 약간 되게 입에서 쫙쫙 달라붙는 식감이에요. 와, 진짜 진하다. 그리고 초코가 진짜 진해요. 이빨 자국 나. 음, 진짜 달다. <laughs> 와, 이건 진짜 미친 듯이 달다. 그리고 얘도 그냥 진짜 딸기 우유 같은 맛에다가 조금 더 딸기 향이 나요. 딸기 향이 나고 아까 전에 초코 우유에 조그만한 초코 크런치 알갱이 같은 거 있었잖아요. 얘도 딸기 크런치 알갱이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걔가 바득바득 씹히고 와, 음, 코코 쫀득한 거 진짜 내 취향이다. 바나나가 세 개네요. <laughs> 쫀득하긴 바나나가 제일 쫀득하다 진짜.
음. 그리고 얘는 스쿱 쿠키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스쿱 쿠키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어떤 맛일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입 정리 좀 하고. 와, 와. 약간 이거 치즈 맛 나는 것 같거든요? 확실하지 않음? 과자에 붙어있는 치즈 시즈닝 같은 그런 치즈, 거기서 짠맛만 빼고 그 치즈들 다 모아다가 그거를 버터를 엄청 조금 넣어서 반죽한 다음에 스쿱으로 떠서 이 모양대로 구운 거야. 거기에 초코칩 조금. 엄청나게 묵직한 맛입니다. 음, 맛있게 꼭 필요한 쿠키네요. 와. 얘는 얼그레이 쿠키, 얘는 초코칩 쿠키인데 쿠키 자체가 버, 얘 초코칩 쿠키는 버터 맛 되게 많이 나고 약간 겉은 파삭한데 안은 쫀득한 그런 느낌 있죠? 버터 많이 들어가서 그런 느낌이에요. 초코칩 쿠키. 초코칩도 진짜 많은데 초코칩도 맛있어. 그리고 얘는 얼그레이 쿠키. 이게 처음에 바닐라빈인가 아니면은 뭐 바질인가 되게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먹자마자 얼그레이 향이 되게 강하게 훅 올라와요. 거기에 초코칩. 음, 진짜 맛있어. 이건 진짜 맛있어. 음, 최고다. 맛 자체는 얘가 제일 제 스타일입니다. 크림치즈 완전 진한 맛. 음.
쿠키 쫀득하기나 필링 맛이나 달달하기나 전부 다 해서 딸기우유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진짜 단편인 건 맞습니다. 되게 다 달아요. <laughs> 음, 음, 녹차 맛 진짜 진하네. 맛있어. 음. 마지막 바나나 우유. 음. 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요거는 입이 너무 달아가지고 편집하면서 주워 먹을게요. 마카롱 하나하나 다 되게 맛있었고 그 필링별로 숙성도가 달라서 그런지 쫀득하기가 조금 다르긴 했었는데 기본적으로 되게 쫀득한 느낌입니다. 다른 시중 마카롱들에 비해서도. 그리고 필링이 그 버터크림 특유의 맛보다는 진짜로 필링 이름 그대로의 맛을 살리시려고 한 것 같아서 그 점도 진짜 좋았어요. 바나나 우유만 좀, 바나나 우, 바나나 우유는, 바나나 우유만 좀, 어. 어, 암튼. 스쿱 쿠키는 제가 처음 먹어봐서 원래 이런 맛인지 어떤 맛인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 이거는 잘 어떻게 말할 수가 없는데 어쨌든 얼그레이 쿠키 대박. 얼그레이 쿠키 진짜 맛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다시 한번 선물해주신 찬미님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